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몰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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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게임 뭐야?
어떻게 어떻게 뒤돌면 뒤지는 거야. 아무튼 그냥.
뒤돌면 뒤질 것 같은데, 이거? 야, 문 닫았는데 문 여네. 닫을 필요가 없었네.
그럼 닫을 필요가 없다니까. 바리케이드 쳐봤자 쟤는 슬래치라니까.
쳐다보고 있어, 어떻게. 나 쳐다보면 게임 끈다?
몰라요. 뒤돌아봐요. 간 거 같아, 간 거 같아.
아니야. 신호 와.
그럼 살짝 보고 바로 왼쪽 보면 되잖아.
아, 이 새끼
Fast peeking, fast peeking. 갔어?
아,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게임 오버 아니야, 이거 솔직히? 어떻게 저거 때려 죽일 수 있냐, 이거?
아, 근데 형 안 죽을 수도 있어. 왜냐면은 형은 안전 난이도라서.
안전 난이도긴 한데, 저거, 그럼 이거 뭐 이걸로 때리냐고.
갔어, 갔다, 갔다. <laughs> 갔다, 갔다. 갔어, 갔어.
이렇게 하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시선?
그러네. 그렇게 시선을 막아.
이 새끼 너 아직도 있어.
이 자식, 이 새끼, 이 자식, 이 자식이?
예, 체크포인트 했어, 체크포인트 했어, 지금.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뽑아버려.
비상사태를 만들래. 오. 하나 뽑으면 되나?
저 무슨 바이러스 같은 애들이 전기를 뽑아먹고 있었네.
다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네 개나 있네. 다 뽑아버려. 자식이 그냥.
쫓아올 것 같아. 무슨 일이야 하면서. 어, 뭐야.
뭐야?
저 왔어.
저 왔어. 쟤 뭐야?
어. 아이, 존나 싫어.
<laughs> 아, 달려!
길 어딘데?
길 어디야? 아까 돌아왔던 대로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몰라, 길 어디야.
몰라, 길 어디야? 이게 뭐 새로운 길인가?
존나 쫓아오네. 아! 다 왔어, 이 새끼야. 너 도망갈 거야, 씨. 여기 아니야!
아니야. 어디야?
어, 여기 맞는데? 아!
아, 개빡쳐.
점프, 점프, 제발!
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제발!
아, 안 돼! 아, 점프, 제발.
이 새끼야!
<laughs> 개새끼야. 꼭 이렇게 했어야 했냐, 개새끼야.
아유, 막혔어.
아, 저 변태가 쫓아온다니까. 어떡해요. 쳐다보고 있어요, 계속. <laughs> 아!
야, 피구공 빨리 줘, 피구공.
아, 이 녀석이 저리로 가, 이 새끼야.
야, 이.
일로 와, 새끼야. 없어졌어요.
어?
없어졌어요. 어?
뭐야? 어?
어?
아, 이거 그냥 겁만 주고 세이프라서 겁만 주고 없어진다.
아.
그러면 그냥 이제 저 나타나는 애 부딪히면 되겠다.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제 파악했어요. 파악했어요.
아, 이제 부딪히면 되겠다, 그냥.
겁만 주는 녀석이다.
그냥 한번 죽어버려야겠다, 여기서. 날 죽여, 그냥 빨리.
날 죽여, 그냥 빨리.
오케이.
아, 자꾸 어디, 저기도, 아, 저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를.
근데 여기 길 아니야?
아니, 길이 어딘데? 아, 또 저. 아, 내려가는 건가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형 진짜 답답하다.
아까 한번 올라왔으니까. 그쵸, 내려가야죠. 아까 올라와서 엔진실로 올라갔으니까, 그죠?
아, 답답해.
네. 아유, 시원시원합니다.
그만 따라오세요, 이제.
이렇게 시원시원한 공포게임 스트리머가 없다.
됐어, 됐어.
그렇죠.
알았어, 알았어.
안전, 들어, 야! 우! First try, baby! 단 한 번에 그 귀신한테 걸려서 뒤지지도 않고 단 한 번에.
지금 저거 safe mode 안 했으면 지금 한 3번 game over했어, 지금.
제발 바닥에 빨간 점 좀 따라가요 형 답답해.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5번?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Hard mode clear. 아, 제로 데스! 그냥 보여주는 방 중에 하나다. 아니면 다른 거 막혔을 때 다시 오면 되죠.
아, 깜깜하네, 진짜.
자, 여기네요. 여기가 이제 메인.
어? 저 뭐 있어?
저 뭐야?
아, 창문이고요.
창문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서버실 비슷한 곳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돌아다니는 이상한 놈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런 애들을 피해서
소리 존나 나고요.
지금 뭘 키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gasps> 어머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이씨.
지금 소리를 못 들은 것 같아요. 다행히. 저 친구는 지금 그냥 돌아다니는 거, 배만 하고 있고, 저 형은 지금 걸리진 않았습니다. 지금 다행히.
두 마리 있다고 했는데, 아까?
두 마리나 있다 그랬어? 어허.
바닥에 건들면 안 되나?
어떡해, 어떡해.
뭐 하나씩 계속 있어.
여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지.
일부러 이거 건드리게 소리 내게 하려고.
그니까, 심상치 않은데? 어? 왜 이렇게 서버실이 이렇게 넓어? 어떡해. 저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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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빡, 푸시기 빡! 라우터를 재시작하십시오. 메인프레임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떡해!
메인프레임 어떻게 접속할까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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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손에서.
소리내서! 안 돼! 온다, 온다!
오, 소리 존나 나네.
오메, 오메나, 오메나, 오메나. 구석으로 숨어 들어가! 라우터가 뭐고, 나부터 살고 보자! 히히히. 요 녀석아! 뽕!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모니터에 빨간색 버튼이 있었는데 그거 만지는 거 아닙니까? 오른쪽에? 지금 바로 오른쪽에?
너 좀 해. 답답해서 못하겠어.
<laughs>
자, 해봐.
아니, 이거 내가 하면 이거 아니지.
빨리 해봐, 씨.
아니, 이런 걸 형이 하는 걸 원하는 건데, 사람들이. 내가 이거 하면은, 이거 안 되지.
아니, 옆에서 훈수 두지 말란 말이야. 뭐 빨간 버튼, 무슨 빨간 버튼 보이지도 않았구만.
여기 있잖아요. 여기 빨간 버튼. 바로 빨간 버튼. 어이씨, 무섭네. 오메나! 오메나, 오메나, 오메나 밤에 홈. 여기다 뭐 집어넣는 거 아니야?
저 집어 던져, 집어 던져.
수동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라우터 재시작 중. 이거 처먹어, 이 새끼야! 오지 말라고 할까? 오지 말라니까? 꺼지세요! 아저씨 그냥 인터넷만 설치하고 갈 테니까, 어? 아이씨, 말이. 야! 이 새끼야! 저리로 가라니까, 이 녀석이. 스위치를 당겨서 확인하라고? 아, 어쩌라고요. 아저씨, 아직 안 끝났다니까? 인터넷 설치하려면 좀 걸려. ADSL이 뭐 쉬운 건 줄 알아? 그래, 볼일 보러 가시라니까. <laughs> 아직 인터넷 설치하려면 좀 시간이 걸려요, 아저씨! 된 거 아니야? 라우터 활성화 됐는데? 아저씨, 이제 볼일 보세요. 뽀시, 뽀시, 뽕, 뽀시, 뽕. 아, 로밍은 이렇게 따돌리는 거지. 착한 라이언 다 필요 없고 그냥 쭈죽하고 뚜식이 뽕. 오케이. 뚜식이 뽕, 뚜식이 뽕.
빅브라다 MC를 찾았네요.
우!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계속해. 재민지 잘하네.
<laughs> 뭔 소리야.
빨리, 아, 빨리 해.
형이 해야지, 이제.
아, 빨리 합시다.
아, 에이, 무슨 소리야.
잘하네. 야, 내가 하면 오늘 못 깨.
뭘 잘해.
오늘 깨고 끝내자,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아, 형이 해야 된다니까.
진행합시다.
아니야, 형이 해야 돼.
올라오잖아, 쟤. 문을 왜 안 닫고 나왔어?
아, 올라오면 올라오라 그래. 인터넷 설치 다 했다고 말해, 빨리 가가지고. 응? 설치 다 했는데 왜 또 오세요? 막 이래.
벌도 봐? 벌도 봐?
몰라. 플래시로 저기 뭐냐, 어? 섬광 매기자, 이 말이야. 올라온다, 어떡해!
막다른 길인데?
막다른 길이야, 어떡해! 점프해! 안 돼, 안 돼! 오지 마!
안 돼.
온다!
아, 왜 이런 상황에 날 죽이라는 거야?
<laughs>
뭐 어떻게 하라고?
가가지고 말해. 아저씨 길막하지 말라고?
아이씨.
<laughs> 아저씨 뭐야? 왜요? 왜 그러시는데? <laughs> 볼일 있어? 뭐야, 길막하고 아저씨 술 마셨어?
아니, 근데 올라와서, 아, 누르면 되는구나.
절로 절로 가라니까. 올라가지네. 아, 뭐야.
와봐, 이 새끼야. 나 무서워, 이씨, 일로 와.
<laughs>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너 안 무서워, 임마.
쟤 문도 여네.
와, 저 손도 없는데 문도 여네. 대단한 녀석이네. 그치. 카메라, 오.
오.
몸을 바꿨어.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Can't you run a diagnosis or something?
어?
Catherine?
헐.
What was that?
슬픈 장면이야, 이제.
No, it's just...
Why was it still talking?
슬프기보다는 좀
It's the same like before.
Catherine, why was he still talking?
That's how it works, you know that.
What do you mean?
You know it's not magic. You were copied. The sleeping Simon in the seat was copied, and now you are here, just like Simon lived on in Toronto.
앉아보세요, 편하게.
God damn you, Kath. Two Simons? There can't be two Simons.
What did you think would happen?
That you were gonna take my mind and put it into another body, like a brain transplant.
I'm sorry, it wouldn't work that way.
You realized how messed up this is?
Please, I didn't mean to upset you.
원래 이렇게 생겼었었네.
How did you expect me to react to this shit?
그러니까.
Please stop.
You're fucking disgusting. What's gonna happen to him?
He'll sleep for a while, a few days.
And then what? Wake up in this fucking nightmare again? All alone? That's so cruel.
Well, what do you want me to do with him? Make friends? Let him know that we have to leave him behind when we go into the abyss?
What if he didn't need to wake up?
You do that?
I don't know. Maybe.
There. I set it up for you. Hit the switch if you want to drain his battery. He'll die within a minute. I'd rather not stay plugged in any longer.
아니, 저기 아까. 배터리 방전. 뭐야? 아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죽었다.
아니, 한치의 망설임도 없어요? 사람이 얼마나 이기적인 거야. <laughs> 근데 이것도 이기적이라고 하기가 그렇죠. 어떻게 보면. 살리는 게 더,
저 살려두는 것도 진짜 제가 평생 동안 저거 안 죽고 계속 저기 지금 이 장소에 살아있어 봐.
그렇지, 그렇지.
얼마나 끔찍해.
그것도 문제지. 그것도 문제지. 근데 만약에 나였으면은 내가 지금 새로 옮겨진 몸이야.
근데 저걸 살려줬으면은 만약에 다시 깨어났어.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할까? 그건 또 모르겠네. 얘도 나가기 위해서 뭔가
나는 내가 나를 선택할 것 같아. 야, 야, 산준아. 난 산준인데 너 지금 거기 갇혀 있거든? 나는 일로 왔어. 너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같이 가자고?
하면서 같이 가자고 하거나 너 어떻게 하기를 원해? 너 여기 있고 싶어? 아니면 죽고 싶어? 산준아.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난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 걔한테. 제1의 산준한테 제2의 산준이 야, 너 어떻게 할래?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 그럼 제1의 산준이 널 죽여버리겠어! 하면은 꺼버리는 거고.
여자친구는 한 명인데 누가 여자친구를 데려갑니까?
그럼 죽여야지.
여자친구를?
아니, 제1 산준은 죽여야지. 제2 산준이 내가 제1 산준은 죽여야지. 어쩔 수 없지, 그건. 내 여자친구를 가져가려면 안 되지.
근데 네가 졌어.
내가 졌으면 어쩔 수 없지. 지면 안 되지, 그러니까 나한테.
어떻게 그게 네 맘대로 되냐?
<laughs> 무조건 이겨야지. 어쩔 수 없어. 둘이 된 이상 바로 이제 다이다이 떠야지 뭐.
얘기를 한번 해볼 수는 있지, 그러니까. 얘기를 아예 안 하고 끄는 것보단, 야, 너 어떻게 할래? 일단 내가 지금 새로운 애가 내가 됐어. 그런 거지. 사라질래? 아니면 그냥 그렇게 살래? 물어볼 수는 있잖아.
Activate the cloning, please. But I can see why people would be.
그럼 형은 나중에 형이 나이가 엄청 들었잖아.
The privilege of paying into a small case, at least every once in a while.
그때쯤에는 진짜 형 과학이 엄청 발달할 거 아니야.
You still feel that sense of awe?
그럼 공각기동대 영화, 그 만화처럼 형 뇌를
Even like this?
Things are different, but we're still here.
지금 이것처럼 복사해서 보관을 할 수가 있어.
What's the point of going on?
아니면 뇌를 포르말린처럼 이렇게 말려놓고 그걸 딱 전기로 연결시켜놔서 형을 살릴 수가 있어.
Everyone's gone. All the people still left are digital copies trapped in computers at the bottom of the sea.
근데 만약 내 로봇이 됐어.
We'll never be able to rebuild or reclaim what we were.
그럼 뭔가 돈을 벌어야 할 필요도 없지.
Are you really so unhappy being what you are, or is this about the man who
뭔가
아니, 형의 그
worked for his plan 100 years ago?
욕구가 없어졌어.
뇌를 인터넷으로 그냥 보낼 수가 있어.
Both, I guess. When I was back in Toronto,
그냥 인터넷 세계에서
아니, 근데 그
even the
살아갈 수가 있어.
살아갈 수 있는데 욕구가 없는 뭐 그런 거에서 뭐 굳이
worst case, the darkest futures I could predict, they at least included my previous life somehow. I feel so uprooted.
그지?
진짜 뭔가 새로운 뭐 게임을 만드는 게 그렇게 재밌어서?
There's nothing here that I recognize, nothing that makes me feel like I belong. Even if we make it to the Ark, would it be any different?
뭔가 느끼고 생각하고 막 먹고 막 그런 재미를 느껴야 되는데.
I'd still be alone.
그치, 뇌만 있다고 해서.
No friends. No family.
그래.
You could make new friends.
이 만지는 촉각, 미각, 숨 쉬고, 내쉬고, 아프고, 기분 좋고 나쁘고.
I'm sure everyone would like to know the time traveler. If not, you still have...
봐봐. 네가 생각을 할 수 있어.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눈도 안 보이고 느낄 수도 없고 그냥 검은색 공간에 생각만 해.
Catherine?
얼마나 끔찍하냐?
Kath? Hello, Catherine. What happened?
아무것도 없는 검은색 공간에 생각만 할 수 있다고 해봐.
<laughs> 생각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걸 줘야죠. 뭐 그런.
데이터가 뭐 보는
뭐야, 쟤. 와우.
해파리요?
와우.
아, 여기서 한번 보고 가라고 이벤트구만. 또 이쁜 거 보고 가라고. 심해 동물도 한번 보러 가라고. Hello.
귀엽다.
공격하는 거 아니야, 막 진짜? 여기서 뭐.
이제 뭐 하라는 거야? 아, 전기 쪽에 문제가 있나 보다.
전기가 끊겨서. 떨어지면 어떡할까?
떨어져봐. 안, 어.
떨어져봐?
오, <laughs> 또 진짜 떨어졌어. <laughs> 진짜 떨어졌어. 어떡해. <laughs>
깨지는 소리, 깨지는 소리.
깨졌어?
압력.
압력에? 왜 그냥 똑같이 떨어지는 건데? 당신은 죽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면 아니겠지, 설마.
<laughs> 설마.
뭐 또 내려가야 되냐 근데?
아, 이건 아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지금 soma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나요? 오늘 시간이 늦어가지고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
다음 편이 궁금해? 그럼 또 보러 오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또 보러 오란 말이야.
아니, 다른 사람 거 보러 가가지고 거기서 구독해버리고 끝내버리는 거지.
<laughs>
너무 궁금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해주면은 다음 화가 나오는 거고요. 아니면은 다음 화가 안 나오는 거고요.
또 근데 또 평생 사람 또 몸 안 아프고 평생 살고 싶은 것도 또 욕구잖아, 그지?
그치, 몸 안 아프고 싶지. 나도 솔직히 나 이빨도 안 아프고 싶고 배도 안 아프고 싶고 그렇단 말이야.
나 근데 그 뭐 의식을 컴퓨터에 복사한다는 게 보다는 몸은 이렇게 사이보그로 바꾸는 거는 찬성할 것 같아.
약간 반은 사이보그 반은 인간.
뭐 심장병 있고 내가 폐가 안 좋아. 그럼 다 그냥 가짜로 인공으로 다 갖다 껴가지고 그렇게는 괜찮을 것 같은데.